음.
헐, 완전 좋은데 이거?
어, 귀엽다.
진짜 좋은데?
아,
문어. 어, 근데 귀여운데?
귀엽네.
아, 근데 너무 하얘서 조금 그렇긴 하다. 근데 귀엽긴 해.
귀여워. 음.
아, 나 이거 참이 있는데.
있어?
어, 음, 쿠디링.
음.
키티가 더 좋아. 어, 핑크색인데? 음. 우사 하나 있고, 참이 있고, 얘 두 개 있어.
응. 그니까 맞아, 많았던 것 같아 이거.
나 이번 진짜 이거만 원해.
근데 그거 안 나올 수도 있는 거 아니야? 이거 랜덤 아니야?
어, 어, 랜덤이야.
어? 어? 너 있잖아.
아, 근데 나 있어.
그니까. 그니까. 오자마자 까면 아!
어, 아, 이거 있는. 둘 다 중복이야.
있는 애네. <laughs> 뭐가 들어있을지.
아니, 여기 조그만 거 안에 뭐가 들었나 했는데? <laughs> 아니,
너 여기 지나느라 말랑 끝났네요.
나가.
<laughs>
이렇게 닫혀. 어, 완전 신기해.
어? 어 다쳐?
응.
어? 근데 좀 귀여울지도?
와, 신기하다. 와.
그러니까 이거 아니 이게 너무 귀... 야 이거 꾸미면 야 심지어 너 스티커 이런 거 많잖아. 이 얼마 얘랑 어울리는 거.
응. 응.
어 화면 보여줘 화면. 응.
너무 예뻐. 뭐라고 녹음할까?
어? 참새 바보. 이게 녹음이 되는 미 폰이래요. <laughs>
지금 이거 녹음 되고 있는 거다?
참새 바보. 어 신기하다.
오, 진짜 신기하다. <laughs> 나 진짜 너무 신문물이야. 또 너무 귀여워.
아 근데 생각보다 진짜 귀엽다. 아니 난 얘가 너무 귀여워 문어가.
아, 위시밍밍 좋아.
아니 야니가 미쳤다니까. 제발 wishlist 포차코 아니면 키티로 나. 나는데 너 어디가? 아, 제, 아 제발.
어?
아! 설마 야 네가 폼폼푸린 얘기해서 폼폼푸린 나왔잖아.
<laughs> 교환하면 되지, 너가. 그러게. 뭘까요?
제발.
아!
아 내 위시가 하나도 안 나오네. 아, 아, 아. 뭐 어딨어? 오!
아씨, 그래도 키티 하나 나왔는데 다행이다. 키티 안 왔으면 좀 짜증났을 뻔.
압수.
엥?
아, 나도 내일 사서 포차코 나오면 너.
뭐. 어. 그래. 위시 말하고 가자.
키티.
키티. 아, 와중에 이거는 아니 왜 넌?
아니면 포차코. 바로 이렇게 뜯을 수 있네.
어? 아, 모로리?
아.
귀엽죠? 아니 이게 왜 별로냐고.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데.
연거 줍니다.
아니 이거 개커.
돈 개 크지?
어 뭐야? 어, 이것도 있네? 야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냐?
알아서 먹어.
아,
동영상 찍고 있었냐?
아, 나 이거 넣어야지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
근데 뒤에 라인업 봐봐.
일단 나는 근데 나는 일단 커비랑 웨이들 디만 있으면 무조건 좋아.
삼십이 종이야 근데. 아, 커비 안 나올 수도 있겠다.
이... 아 잠깐만. 어? 아 폭탄이네.
뭐야 이게?
아 얘 폭탄 이거 이거 그 디스커버리에 나.
누구세요?
커비 아니면 에피린?
아, 왜?
아 뭐야 얘 누구야?
야, 뭐야?
잠깐만. 아! 오! 오!
오, 다행이다.
야, 아 다행이다. 야 근데 이거 귀엽다.
아니 근데 이렇게 세 개 했는데 <laughs> 하나 나왔어.
아니 근데 실화야? 그니까. 아 야 근데 하나라도 나온 게 어디니?
이것도.
어 그리고 사실 어 됐어 됐어. 아니 아니 넘기야 진짜.
음.
현이도 갖고 싶.
너 어차피 이거 여러 개 있잖아. 우와, 진짜 귀엽다 근데. 너무 귀여워. 어, 너무 귀엽다. 진짜 귀엽다. 우와. 진짜
좋아해.
키티 인키티? 헉, 이것도 귀엽다.
다 귀여운데. 근데 얘 오백, 오백 엔이었지.
우와, 근데 진짜 책 너무 귀엽다. 그러니까 비싸. 아니,
그럴만한. 이거 뽑아보겠습니다.
우와, 이런 것도 주네? 이거 스티커야. 대박. 아, 어, 어, 이쁘다. 어,
아.
어, 그래도 너무 예쁘다.
어, 다 다른 거네?
응.
이치고 신문.
헐, 귀엽다.
이거 세 개 할게요.
당연히 키티. 나왔으면 좋겠다. 키티랑 트윈스타. 구름이. 어, 귀여워. 응, 야, 나 얘 왜 이렇게 잘 나오냐? 어? <laughs> 어, 이거 좋아. 어, 어, 와. 귀엽다. 귀여워. 어, 야, 얘. 오, 어, 너무 귀여운데, 이거?
에! 진.
어, 레어 아니야? 반짝반짝거리는데?
그렇긴 한데, 아니. 아!
우와!
귀여워!
야, 레어 아니야?
그냥, 봐봐. 그냥 다 이렇게 나오나 보다.
아, 원래 다 이거야?
이 귀여워! 이거 이뻐!
<laughs> 얘는 뭐야?
이거 약, 약, 이거 약속의 혼잣말.
얘는 이런 거 몰라.
누가. 이거 금색은 나 처음인데? 나 금색 처음인데? 어! 음.
누구?
생기네. 에! 음.
예쁜데?
음. 나왔다.
어, 메인 힐러다.
응. 얘가 주인공이거든.
응.
이쁘지?
응.
이거 하나 더 남았어. 나 얘 제발 얘 나왔으면 좋겠어.
제발.
제발.
뭐야, 나온 거야?
어.
어, 대박.
역시 운이 좋아. 슈파로.
누구 좋아해?
나 그냥 잘생기네. 어, 이거 호시나 좋아하고.
어, 호시노?
어, 얘도 좋아. 얘도 좋아.
주인공 다 나왔네. 아저씨 빼고. 아저씨 나와라.
음! 레노.
응, 아저씨 나, 쌤, 야, 주인공은 나 잘 나온 거 아니야?
나는 역시 잘 나와.
응. 금색이네, 또.
오케이.
코난! 코난! 에, 중복이다.
잘 나왔는데, 근데?
근데 이거 이쁘지 진짜.
응.
좋아해서 많이 샀어.
열 개 샀어, 이거만.
응. 어, 이거는 원래 있던 건데.
너 있지 않나? 어.
어, 이건, 이건 처음 봤어.
어, 대박이다, 단체.
이거 너무 예쁘지?
잘 나왔는데? 응.
아. 어, 아, 좋아, 좋아.
잘 나왔는데?
아, 이거 없어. 아! 응. 아, 이,
이게 뭐야?
여러분, 캔배지인데,
우와. 우와.
진이, 진.
음. 아, 우와.
응. 딱 캔배지 귀여운 거. 어, 노란색인 거 보니까, 금발인 거 보니까 아무로인 거 같은데. 에? 아, 이 테두리 보고 진이었어. 짜증. 개도키드 나와라.
응?
에? 아무로.
<laughs>
아까 말한 금색 맞아. 다 뜯어보겠습니다.
말 안 해도 돼. 아, 이거 스티커야?
응.
책갈피인 줄 알아. 우와.
내 남자친구.
두 개야?
내 남자친구. 이거 두 개씩 들어있어.
음.
자. 어, 내 남자친구 하나 또 나왔어.
아, 몇 명이야?
얘는 아니야. 얘는 싫어. 어, 내 남자친구! 아무로. 내 남자친구. 내 남자친구 짱 많아. 중복. 어, 귀여운 우리 사겨요.
귀여워.
예쁘지? 내 이런 게 좋아.
응.
근데 이런 거 괴롭히도 나와서 좋아.
잘 나왔네.
원피스 오랜만에 원피스 사봤습니다.
어, 잘 나왔네. 이, 이거 나왔네.
음, 로우앤키토.
이거 나왔어, 삼기.
음, 사카모토 데이즈 뜯어보겠습니다. 얘는 책갈피예요. 왜 웃어?
망치 들고 다니네.
싫어.
<laughs> 아이씨. 누구 갖고 싶어?
당연히 토도로키 쇼토. 근데 쇼, 쇼토인 것 같아. 아닌가? 아니, 아니다.
바꾸고 같은데?
바꾸고 같아.
어? <laughs> 얘 누구야?
바꾸고.
아, 바꾸고야? 아, 나 못 알아봤어. 삼백 엔 아니야?
아니야.
어?
쇼토다.
왜 이렇게 애들이 얼굴이 다 망가졌어?
애들이 많이 싸워서 힘들어. 이, 이번 시리즈는 많이 힘들어. 키리시마.
음.
토도로키 쇼토, 토도로키 쇼토.
얘 나왔네, 얘.
나 올마이트 싫어. 해골.
이야. 어? 오! 잘 나왔네.
응, 역시.
얘네.
아. 어, 어, 어!
잘 나왔네.
아닌데. 내가 안 좋아해.
아, 나 게토 나온 줄 알았어.
걔도 아니야. 보기 싫어졌어.
누구세요?
아, 얘, 얘 쎄. 되게 쎄. 천상천하 유아독존. 고조! 고조!
아, 이거 하나야? 아,
에! 에! 아, 얘 그, 그 서브에 있어.
누구세요? 음.
좋아. 토지도 좋고 고조도. 어, 어, 어!
잘 나왔네.
어, 너무 잘생겼는데? 게토야? 아, 근데 이거 너무 예쁘다. 이게 삼천 원밖에 안 한다고?
그니까.
나 더 살걸. 아, 더 살걸.
아니, 왜 키티는 이런 스탠드 안 내주는 거야?
내 말이. 고조, 고조, 고조. <gasps> 토지다! 토지!
야, 야, 삼 인방 다 나왔네.
장 진짜 좋아하는데.
너무,
음.
어, 근데 너무 잘 나왔는데.